스물일곱, 스물여덟. 감자, 가을 감자 다 달렸잖아.
봄감자가 뭐가 잘 돼? 뻥 생겼어. 잘 먹지?
어휴, 소를 뺏어 먹네, 소를 뺏어 먹어.
어우, 어, 단맛이 나잖아 지금.
야, 찍어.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지금요, 제가 서 있는 곳은 솔림농원 텃밭. 진짜 이거 텃밭입니다. 자, 왜냐면 저희가 배추를 심은 곳입니다. 자, 저희가 배추를 한 백 개 정도 심었는데요. 자, 여기 백 개 심어져 있는 것은요, 죄다 올해, 아, 돼지밥으로 돼지, 거위, 닭, 디저트로 쓸 계획입니다. 자, 왜냐면은 배추가 안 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자,
식량, 식량.
그냥 기, 어?
우리 동물들 식량.
아, 동물도 식량이지.
간식.
자, 저희가요, 우리 엄마가요, 벌써부터 김장 배추를요, 이번 주 목요일 날이냐? 토요일 날? 이번 주에 김장을 한다고 합니다. 아, 진짜 무슨 벌써부터 김장을 해. 날씨가 좀 추워야지 김장이 맛있지. 아이, 자, 왜냐면은요, 그럴 일이 있대요.
올해 난리지.
난리지. 자, 저희 엄마네 거는요, 무름병이 와서 배추가 그냥 툭 건드리면요, 확 자빠지고, 아우, 막 그래가지고 엄마가 김장을 빨리 했대요.
잘 빠져?
그래서 내가, 제가 그랬죠. 엄마, 우리 거는 아직 속도 아직 덜 쌌는데 무슨 벌써 김장을 하냐고. 그랬더니 엄마네 거 돼? 그랬더니 엄마네 걸로도 심어놓은 걸로요, 김장을 다 할 수 있다고 해서 저희 배추는요, 한 백 개 정도가 되는데 요거는 우리 돼지, 거위, 닭의 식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고 안 되냐? 안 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대체적으로 잘 됐습니다. 자, 올해 되게 배추들이 되게 안 됐죠. 이제 가을에 이상 기온이 으로 이제 날씨가 따뜻했잖아요. 따뜻하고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배추 무름병, 뭐 노균병, 막 그 다음에 또 뿌리 혹병약 안 준 사람들은요, 뿌리 혹병 아주 다 난리도 아니에요. 어떤 밭은요, 제가 전멸까지 한 밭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 배추는요, 한 백 개 정도 심었는데 딱 한 개만 무름병이 왔고 대체적으로 깔끔하게 아주 잘 됐습니다. 자, 그리고 노균병이 살짝 오는 걸로 제가 알았었는데 돼지 밥을 주려고요, 노균병 약을 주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노균병은 살짝 온 상태고요. 대체적으로 배추가 아주 짱짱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려봐.
겉잎만 왔어, 노균병.
어, 겉, 겉잎만 왔고 속잎은 괜찮아.
속에는 괜찮아.
음, 깨끗하고. 자, 여기도 이렇게 배추가 대체적으로 잘 됐습니다.
자, 여기도 보여주고, 아, 여기 또 여기 하나 있나 보다. 하나 하나 하나, 그리고 쭉쭉 쭉쭉 배추가 잘 됐습니다. 여보, 이 정도면 그래도 배추 잘 되지 않았어?
응? 그치.
어, 내가 이 노균병약을 줄래다가 돼지 간식으로다가 하려고요.
배추 무지하게 크네.
아예 방제를 안 한 거예요.
녹은 병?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쭉쭉쭉쭉 살펴보고요. 자, 어차피 자기가 돼지 간식이니까 하나 포기해볼까? 어차피 돼지 줄 건데 뭐 조금 속이 차서 주나 저, 어, 어떤 걸로 할까? 자,
아무거나 뽀개. 뭐, 뭐 아무거나 뽀개 그냥. 아유.
야, 오우, 자기야, 한 보름 이상 있으면은 배추가 묶은해질 것 같아.
무거워?
속이 꽉 차서. 자, 그러면 어, 저희 돼지 간식을 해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이파리, 두, 야, 자기야, 배추의 이파리가 몇 개나 될까?
응?
노란 데 빼고.
또 세 개?
어? 어, 또 세 개.
뭘 세?
아, 몇 개 될 것 같아? 빨리 맞춰봐.
모릅니다.
아, 두 개, 세 개, 네 개, 송잎 말고 송잎까지 한번 해볼까?
삼십 개. 뭐 송이까지? 아니요.
두 개. 아, 그럼 그냥 한번 재밌잖아. 자, 이 배추에 송잎까지 이파리가 몇 개 정도 달렸을까요? 자, 지금부터 어, 상상을 한번 해보시고 어, 각자 나름대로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자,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배추가 왜냐 크대야.
열넷. 점점 점점 속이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배추 이파리를 띈다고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엄연히 요 배추는요, 저희 돼지 간식이기 때문에. 열다섯, 어차피 돼지 간식이기 때문에요, 돼지 다 줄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돼지 간식이니까 뭐 음식 갖고 장난치고 한다고 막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열여섯, 열일곱,
아, 배추 왜 이렇게 커? 응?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오호, 스물둘, 오, 이파리 좋다.
뭉퉁맞게 큰데.
어? 스물세 개, 스물네 개, 스물다섯. 야, 배추 하나가 이렇게 많어? 마흔다섯. 자기 몇 개라고 그랬지?
마흔다섯.
마흔여섯, 음, 마흔일곱,
아, 나? 서른 개. <laughs> 아니요, 더 많이 하려고 했어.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일.
어, 맞네.
이제 얘, 얘네들이 더 자라면서 꽉 차는 거 아니야, 그지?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어, 그거 맛있겠네.
육십 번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자기도 먹어봐.
달어?
음, 맛있어. 어우씨, 삼겹살 생각 또 나네. 음, 맛있어. 달달한 게.
눈이, 내 자구 눈이 동그래져요.
육십이, 육십삼,
음, 음, 맛있다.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여보, 그만해요.
육십팔. 얘네가 잘할 거, 자기야, 자기야, 봐봐.
다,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나 진짜 뭐, 어?
아, 칠십까지 해야지 헷갈리니까. 육십구, 칠십. 아니, 솔림농원이니까, 어? 배추 하나에 이파리가 몇 개나 되는지 쉬어보지. 자기 죽을 때까지 배추에, 배추 한 통이, 어? 이파리가 몇 개나 되는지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아? 어?
몰라.
칠십 개요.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아, 백!
어, 조그만 것까지 딱 하면요, 거의 한 약 팔십 개 정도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맛있다.
자, 맛있지?
어.
어,
그거 하얀데 맛있다.
먹어.
이거 씻지도 않고 그냥 먹는 거?
야, 이거 못 씻어 깨끗해지, 속에 있는 거는.
어, 달어. 어, 달어.
응, 맛있어. 자, 배추 하나를 뽀개면요, 이파리가 거의 약 팔십 개 정도가 되고요. 자, 이렇게 배추가 이제 노균병을 제가 나중에 살균제를 안 줬어요. 그래서 노균병이 살짝 왔고, 자, 올해 제가 어떻게 해갖고 이렇게 건강하게 배추가 자라냐 하면은요, 이 배추를 로타리를 치고 멀칭을 하기 전에 토양살충제, 그 다음에 뿌리 혹병약, 그 다음에 진딧물약, 그렇게 줬지요, 뭐. 응? 그렇게 주고요. 관수를 했습니다. 아, 저기 비닐을 멀칭을 했습니다. 멀칭을 하고 이제 가을로 접어들고 속을 딱 싸기 시작했을 때, 그 전에는요, 배, 나방 전문약, 어, 나방 전문약하고 이제 이파리가 싸기 전에 진딧물약을 살포를 해줬어요. 해줬고, 이제 가을 날씨가 추워져야 되는데 갑자기 따뜻해지고 막 그랬잖아요. 올해 비도 많이 오고 막 따뜻해지고 그래가지고요. 무름병, 무름병이요. 다른 데는 말도 못하게 퍼지고 노균병도 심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노균병약은 안 줬고, 노균병약도 줬으면 아마 노균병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오지는 않았을 거예요. 깨끗했을 텐데 노균병약은 안 줬고 무름병약을 줬습니다. 무름병약을 예방 차원에서 싹 한번 일 회 살포를 했더니 다른 집은 배추가 다 자빠지고, 그리고 또 멀칭하기 전에 뿌리 혹병약을 살균제를 살포하는 집 있잖아요. 배추를 하나 뽑았을 때 배추에 양쪽으로 아니면 또는 하나 혹이 달려서 생겼고요. 뿌리 혹병이 생기면 아침 저녁으로는 멀쩡한 것 같다가 낮에 되면 피 자빠지고 시들고, 자, 그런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게 이제 뿌리 혹병 때문에 그렇게 생기는 거고요. 무름병 있잖아요. 무름병. 그러면 여기가 죄다 짓물러 가지고요. 다 낮아빠지고 무름병이 생긴 거를 갖다가 이파리 다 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다 물러서 썩어가지고 이파리가 후수수수 다 떨어졌어요. 다른 집은. 근데 저희 집은 대체적으로 음 아주 만족스럽게 배추가 컸고요. 병이 안 와서 음, 이 노란 것도 되게 달달해가지고 저희 닭하고 거위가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돼지야, 거위야, 닭아, 좀만 기다려. 오빠가 노란 거 싸갖고 갈게. 자, 이렇게 저희 배추가 잘 된 모습을, 아우, 자기야, 올해 농사가 다 잘 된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그렇게 왜 웃는 건데?
아, 올해는 다 잘 됐어. 응? 감자면 감자, 참외면 참외, 수박이면 수박, 고추는 이거 먹으려고?
고추는 텄어.
응, 고추는 텄고.
<laughs>
그래도, 야, 맞아. 서리태는, 서리태는 대한민국 일 등 히트 쳤잖아. 내년에 더 잘할 수 있어. 또 뭐 있지? 음, 고구마도 잘 됐어. <laughs>
고구마가 뭐가 잘됐어.
고구마 잘 됐지.
자기 키만 해, 고구마가.
어?
<laughs>
뭐라고?
자기 키 많잖아.
고구마가 내 키만 타, 저만, 저만, 저만 하다고?
길게, <laughs> 길게, 길게 나왔잖아.
어? 아, 고구마가,
<laughs>
고구마가 동그래야 되는데 고구마가 이렇게.
뭐가 잘 키워, 개똥이나. <laughs>
그래서 근수는 많이 나왔잖아. <laughs>
뭐라는 거야?
자기가, 이게 보면, 봄감자, 가을감자 다 잘 됐잖아.
봄감자가 뭐가 잘 돼? 뻥 생겼어.
뽕감자 크기만 하고 뻥 생겼잖아.
죄송합니다.
아, 어떤 사람한테 욕도 바가지로 먹었어. 하나 팔고.
봄감자는요,
내가 팔락에서 팔았나? 타락에서 팔았지.
감자를 이만하게 키, 키운다, 키운데요. 비가 안 오다가 베란간에 와갖고요. 속이 빠꾸가 났어요. 아유.
어, 뭐가 잘 잘. 아, 배추 하나 더 줘봐. 나 여기 하, 이거.
어?
어, 왜?
네.
왜? 아, 씻어서 먹고 싶긴 한데 급하니까 그냥 먹어야지. 아, 눈물 나와. 여기가 여기 있지, 여기. 너무 달어.
음, 이거 해?
어, 거기 하얀 데가 너무 달아. 잎 말고 줄기가. 음, 좀 있으면 완전 더 달아지겠네.
음.
역시 가을 배추가 최고요.
아, 깔끔하다, 진짜.
음. 작년에는 <laughs> 재작년이구나. 진딧물에 휩싸여서 버리더니 올해는 잘 키웠네.
응. 돼지, 돼지야, 기다려.
다 못 들고 가. 다 헤쳐나가지고. 아우. 돼지 한번 갖다 줘볼까?
응, 돼지 한번 갖다 주자. 저희 돼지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돼지한테 배추를 줘보겠습니다.
앉아.
야, 형이, 오빠가 니네 주려고 돼지 갖고, 아, 저기 갖고 왔어. 배추. 자, 얘는 유박이, 얘기는 대박이. 이, 응, 배추 먹어.
바닥에 놓고 줘, 그냥. 닭도 주고 저것도 줘야 돼.
알았어. 옳지. 야, 대박이.
엄청, 엄청 맛있어. 엄청 잘 먹지?
어휴, 서로 뺏어 먹네, 서로 뺏어 먹어.
어우.
야,
야.
니네,
야, 진짜 잘 먹어.
얘들아, 올해 니네 간식 백 개, 백 개 있어, 백 개. 걱정 마. 백 개. 형이 백 개 심어놨고 내년에는 오, 오백 개 심어줄게. 아, 삼백 개 심어줄게. 오백 개는 삼백 개.
뭐?
겨울 내내 줘야 될 거 아니여. 저온 창고에도 놓고.
허허.
그래야지 사료값이 덜 들어가는 거요. <laughs>
야채만 먹으면 되나.
야, 야채 다, 배추 다이어트 해.
야채 좋아하지. 엄청 잘 먹잖아.
어우, 배추를 이렇게 좋아할까?
잡식성이라 다 좋아하는겨.
야,
유박이 봐.
오빠가 배추 먹어. 어휴, <laughs>
<laughs> 얘 봐, 얘 봐.
맛있게 먹는다.
웬일이여.
야,
아, 추워. 아, 비닐이 다 뜯어서 막아줘야 되겠네, 이제. 아우, 춥다, 이제.
야, 노란 것도 먹어. 노란 거 맛있는데, 야.
야, 진짜 잘 먹는다. 우리 럭키는 안 줘? 얘네 다 줄 거야?
자, 얘네 맛배기로 살짝 주고요.
그냥 여기다 그냥 몇 개 넣어줘.
거들아, 배추. 배추, 배추.
얘 나오려고 그래요.
아.
무섭지, 물을개비.
자, 자, 우리 애들은 배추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아유.
배추. 야. 그렇지.
자, 넣어줘.
어, 넣어줄 거야.
그냥 저기 저 안에다 넣어줘. 아, 물에 빠지잖아.
넣어줄 거야. 야.
몇 개 넣어줘, 그냥.
응. 어, 얘네들이 엄마를 닮아서 죄다 채소를 좋아해.
잘 먹는다.
어, 맛있어. 야, 되게 잘 먹는다, 얘.
잘 먹지?
응.
맛을 아는 거요. 단맛이 나잖아, 지금. 풀 뜯어주더니 안 먹고 배추 같은 거 주면 먹는다?
어우. 야, 거들아. 형이 내년에 배추 많이 심어줄게. 응. 어우. 야, 그냥 이빨이 날카로워서 막, 막 오려 먹어. 그지? 응. 야.
<laughs> 쳐다보고.
뭐 쳐다봐 있냐, 마. 야.
<laughs>
야.
됐어.
야.
닭도 줘야 돼.
알았어, 야.
아, 추워. 아우.
좋아, 이거. 자, 럭키. 행운의 럭키.
자기를 무서워한다.
나 뭐야. 오래간만에 봐서 그래? 럭키, 배추 먹어. 아하, 우리 돼지들은 배추를 너무 좋아해.
맛있대.
응.
맛있어?
럭키도 돼지, 야.
잘 먹지?
응.
되게 잘 먹지?
어, 애들이 왜 배, 배추를 이렇게 좋아하지?
모르겠어.
자, 저희 닭도 배추들 잘 먹어요.
어우.
얘들아, 배추. 아유, 응, 배추.
그러면 도망가, 여보. <laughs> 그냥 한쪽에 놔야 돼, 여기다. 얘네들은 안 와.
아, 거기서 먹으라고, 거기서 혼자서 먹는 거 봐.
얼른 먹어.